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풀제이고요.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어, 바케리 씨앗 채취해서 또 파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바케리고요. 바케리가 요게 제가 화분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따로 어, 다른 종이랑 비볐는데 잘 모르겠네요. 화보가 탄생할지 안 할지. 어차피 바케리가 자가 수정이 되는 애라 가지고 그래서 한번 저도 봐야 됩니다. 근데 되게 보면 뜨문뜨문 열렸어요. 원래는 꽉 차게 열리는데 자가 수정이라서. 그래서 얘는 제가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채취해서 제가 아주 좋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양파망 있죠? 제일 촘촘한 거. 거기다가 다 부어줍니다. 싸그리 다 붓고, 여기 아직 남아있는 거는 아, 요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쫙 뭉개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쫙쫙 뭉개주면 됩니다. 어우, 손 얼겠네요. 어우, 손 얼겠다. 자, 어느 정도 다 됐으면 여기에 또 물을 받아서 갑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까서 하나씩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아주 깔끔하게 다 채취를 했죠. 아주 좋은 팁이니까 혹시라도 뭐 집에서라도 씨앗 파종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. 시간을 엄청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일일이 터트리는 것보다는 그냥 파망으로 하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. 이제 요렇게 하면 껍질이 다 버려집니다. 자, 좀 가라앉도록 두고요. 어, 거의 다 됐죠. 이제 제가 또 판을 들고 와서 다 심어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휴지를 하나 해놓고요. 아, 물을 너무 많이 벌었네요. 일단은 요렇게 일단 먼저 해놓고, 자, 해봅시다. 또 얘는 큰 데다가 그냥 한 번에 할게요. 아, 도저히 밖에는 씨앗이 너무 작아서 역시 이 방법으로는 안 되겠네요. 역시나 이 방법으로는 안 되고 옛날에 하던 방식으로 그대로 할게요. 네.
자, 다 해왔고요. 펄라이트를 조금, 조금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펄라이트가 앞면에 너무 많으면 씨앗 심을 곳이 없죠. 얘네들은 다 제거를 좀 해주고요. 자, 아유, 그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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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솔직히 바케리는 씨앗이 너무 작아서 아, 참 힘듭니다. 이거는 원래 물, 물로 해, 해가지고 바로 부었어야 되는데 떨어지지도 않네. 아유, 큰일이 났다. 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결국은 아, 이랬으면 안 됐어요. 이럴 수가, 이럴 수가. 아유, 그냥 하던 방식대로 할 걸 괜히 설쳤네요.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. 커빈이 신난 것 같다. 어? 안녕. 안녕. 아빠 해야지, 아빠. <laughs> 바람이 부정확하지? 으차차차차차차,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 이제 와, 여기를 계속 비워야 돼요. 시들링이 계속 나와가지고 이제 정말 자리가 한계에 다다라서. 자, 어, 예전에 이거 호프 화분도 찍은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영상, <laughs> 영상 녹화를 분명히 눌렀는데 녹화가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얘들은 다 날라갔습니다. 다 날라갔고, 바케리 일단 화분 해놨고, 모르겠어, 화분지 바케리가 원래 자가수정이 돼가지고, 근데 제가 암꽃이 올라왔을 때 수꽃이 마침 때마침 다른 종이 있어가지고 막 그냥 막 진짜 막, 막 비볐거든요. 그냥 비볐는데 모르겠습니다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고 쟤를 이제 키워봐야겠죠. 나머지는 제가 또 물 받아서 따로 저렇게 심어 줄게요. 이제 또 조금만 더 있으면 얘도 캐야 되거든요. 얘도 캐야 돼서. 럭셔리안스 너무 이쁘죠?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